안녕하세요, 새미입니다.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열었거든요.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결론적으로는 6월 6일 현충일 날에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을 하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워낙 중구난방으로 준비를 했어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판매하는 품목은 정품 나이키 양말을 구입을 해서 염색을 한 다음에 판매를 하는 그런 품목이고요. 일반 나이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 소싱이란 단계가 있겠죠. 시장 조사를 하는 그런 단계가 있는데 이제 저한테는
어떤 색조합이나 어떤 모양으로 tie-dye를 할지.
그거에 대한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거의 한 달 정도를 시간이 나는 대로 짬짬이 해가지고 어느 정도 아이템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사업자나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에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개인 사업자라 그래서 그게 뭐냐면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상태에서도 스마트 스토어를 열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그거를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면은 불편한 점들이 많더라고요. 나중에 돼서 세금 문제라던 게 이런 게 사업자 등록을 해놓고 시작을 하는 거랑 안 하고 중간에 하는 거랑 좀 복잡하게 연결이 될 것 같아서 그냥 나중에 하느니 지금 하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등록을 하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홈택스라고 집에서 컴퓨터로 들어가시면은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별도의 비용도 안 들고요. 그냥 간단하게 통신 판매업을 하는 거라서 거창한 서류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고 거기서 쓰라는 대로 쓰고 이런 이런 사업 할 겁니다. 허가해주세요 라고 신청을 내면은 거기서 알아서 전화가 와요. 그때 가서 이제 궁금한 거 여쭤봐도 되고 그 다음에 바로 발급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전체적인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첫 번째로는 사업자 등록을 합니다. 등록 번호가 나와요. 이 사본을 가지고 통장을 개설을 하러 갑니다.
농협은행이랑 국민은행이랑 기업은행에서는
에스크로 발급이 돼요. 에스크로가 뭐냐면 나중에 통신 판매업을 신고를 하려면 이 확인증이 있어야 돼요. 다른 은행에서도 사업자 계좌는 개설을 해주는데 농협이랑 기업이랑 국민은행에서만 에스크로 발급이 돼요. 근데 이거는 사실 스마트 스토어를 하실 분이라면은 별 대세의 지장이 없어요. 스마트 스토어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넣고 가입을 하면은 거기서 구매 안전 이용 확인증 그거를 줘요. 국민은행으로 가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이랑 가져와서 하면은 요즘에는 대포통장 그것 때문에 되게 좀 까다로워져서 일단은 한도가 있는 통장으로 만들어줘요. 한 달 뒤에 다시 심사를 해서 한도를 늘려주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준다고 해요. 최근에 통장 개설을 하신 분한테는 계좌 개설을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두 가지를 거의 한 부지런하면은 2, 3일 안에 다 가능해요.
완전 가능. 스마트 스토어 가입을 합니다. 사업자 통장 개설한 거랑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두 가지를 제출을 하면은 그쪽에서 가입을 받아줍니다. 그 다음부터 구매 이용 확인증 그거를 발급받을 수가 있어요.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러 가야 합니다. 먼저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고 수령하러 가야 돼요. 구매 확인증 받자마자 그날 정부24 들어가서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면 됩니다. 허가가 한 3일 안에 떨어져요. 그래서 이 모든 과정들을 진짜 부지런하게 하면 일주일 안에 오픈이 가능해요. 그리고 3일 정도 걸리는데 이 3일 안에 뭘 하면은 좋냐? 스마트 스토어를 조금 갖고 놓는 게 좋아요. 프로필 사진이랑 로고 이렇게 등록하는 거 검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업로드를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한 이틀 정도 걸려요. 미리 등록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오픈했을 때 빈 사진으로 오픈하지 않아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빈 사진으로 오픈이 됐거든요. 그리고 상품이 어느 정도 확정되신 분에 한해서는 상품 등록까지는 안 되더라도 작성까지는 할 수가 있거든요. 작성해놓고 임시 저장을 시켜놓으면 통신판매업 요거까지 다 나오면은 이제 딱 등록하고 딱 이제 시작을 하면 되니까 이 3일 동안에 그 정도의 준비를 해두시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고 이제 수령을 하러 갑니다. 서류 같은 거 아무것도 안 들고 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요구합니다. 등록 면허세로 <laughs> 40,500원을 요구를 하십니다. 간이과세자들은 면허세를 안 받았다고 해요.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딱 올해부터 받았다고 해요. 행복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아다리가 딱딱 맞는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부수적으로 준비해야 될 거는 상품 포장지, 택배 포장지 이런 거는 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구입을 하시면은 세금 계산서도 발행이 되고 하니까 어차피 사업자 등록하고 스마트 스토어 통신 판매업까지 거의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보니까 그 기간 안에 준비를 하시면 돼요. 미리미리 하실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택배 계약으로 넘어갑니다. 제가 사업자 등록을 했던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택배였어요. 계약을 하고 보내는 거랑 일반 택배로 보내는 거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 CJ나 우체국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CJ는 워낙 진짜 이 동네에 많이 오세요. 정말 많이 오세요. 처음 시작한 거고 판매량이 얼마나 될지 모르니까 택배기사님이랑 약속을 잡고 하기에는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기업이랑 계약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쪽에 많이 안 오시는 택배사랑 계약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기사님이랑 약속을 잡고 막 하는 게 좀 불편하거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우체국 택배 같은 경우에는 계약을 하더라도 기사님이 직접 오시는 게 아니라 근처 우체국에 가서 직접 물건을 보내는 그런 형식이더라고요. 택배 계약을 해야 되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바로 홈페이지가 뜨더라고요. CJ 택배 계약 홈페이지가 사업자 등록번호랑 상호명이랑 이런 거 이제 입력을 하고 제출을 하면은 그 다음날 혹은 다다음날에 바로 연락이 와요. 미팅 시간 잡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딱 2,500원에 계약을 했고요. 극소 택배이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계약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 말씀드릴 때 거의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준비가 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때가 월요일이었는데 최대한 빨리가 다음 주 월요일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준비하고 하는데 일주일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계약을 끝냈습니다. 근데 이게 바쁘시잖아요. 아무래도 그분들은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얼마나 많은 쇼핑몰에서 택배를 보내겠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항상 더블 체크를 하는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더라고요. 언제 연락드릴게요 라고는 말씀을 하시지만 제가 계속 더블 체크를 해야지 그 다음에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불편했어요. 저는 어쨌든 소량이고 택배 보내는 물량이 항상 일정하지가 않으니까 좀 죄송스러운 <laughs> 마음도 있었는데 그렇게 전혀 대해주시지 않고 굉장히 진짜 엄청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렇게 이제 계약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이거 택배 용지를 이렇게 주십니다. 근데 이런 게 참 뭐라 그러지? 대기업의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세심한 부분들을 챙겨주고 간다는 거. 워낙 기업이 많고 사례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 점이 조금 불편했어요. 이름을 파도이즘으로 정했고 어떻게 하다가 양말 tie-dye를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쭉 말씀을 드려볼게요.